얘는 너무 어떻게 이상하게 똑같이 생겼는데. 웬일이야.
다시 잘 네, 슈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슈 반죽제법, 슈 반죽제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수작업. 그 다음에 반죽 성형, 지름 삼 센티미터 원형. 지난번에 저희 동그란 원형팀 나눠드렸죠? 오늘 그거 사용하시면 돼요. 생산 수량, 지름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로 짜란 얘기가 아니에요. 퍼져서 오 센티미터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짤 때는 몇 센티미터로 짜요?
삼 센티미터.
맞아요. 영 점 삼 센티미터. 얘가 퍼져서 얘가 오 센티미터가 됐다는 얘기예요. 양배추 모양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네철판. 어, 네철판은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네철판이 나오냐 안 나오냐잖아요. 그죠? 근데 원래 정확하게 짜면요, 얘가 두 철판 반 나와요. 책에는 네철판이라고 되어 있어서 네철판이라고 적었는데요. 네. 두 철판 하고 이분의 일 나오면 거의 맞아 떨어져요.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재료 준비, 오븐 켜기, 그 다음에 버터, 물, 소금을 넣어요. 여기서 버터 제발 덩어리 들까요? 아니면 작게 넣을까요?
작게요.
음, 일 센티미터 큐브로 잘라주세요. 네. 얘 끓인다고 덩어리 넣었다가는 망해. 어, 잘게 잘라야 된다는 얘기야. 네. 그래서 끓일 거예요. 끓이는데 어떻게 끓이느냐가 중요하겠죠. 얘는 기체를 여기서는 많이 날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네, 슈에서는 기체를 많이 날려주면 안 돼요. 뭐가 녹을 때까지?
버터.
버터가 녹을 때까지. 버터가 녹을 때까지 많이 날리면 안 되니까 불의 세기를 뭘로 해야 돼요?
약.
그렇죠. 중약불을 이용하셔야 돼요. 나 자신 없으니까 어디에 가야 돼? 약 쪽에 가야 되죠. 왜? 기체를 많이 안 날리는 쪽으로. 그래서 버터가 다 녹았어. 그러면 불세기를 어떻게 해요? 세게. 불세기를 세게 해요. 내가 중불에서 녹인 것과 약불에서 녹인 거의 차이가 있어요. 중불 기준이다 그러면 중불도 각 사용하는 버너의 중불의 크기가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맞출 수가 없어요. 네, 정확하게 맞출 수가 없어요. 근데 중불 크기로 했을 때 가운데에 버터가 팔팔 끓기 시작하는 시점으로부터 해서 다 녹은 상태에서 크게 키워놓으면 버터가 가운데까지 끓을 거 아니에요. 그죠? 거기서 일 분을 날려줘요. 중불로 녹였을 경우. 그러면 약불로 녹였을 때는 기체가 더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일 분보다 어때요?
좀 더.
조금 더. 그렇죠. 일 분보다 한 십오 초 정도 더 해주셔야 되겠죠. 이거는 본인이 그냥 아 내가 불 세기에 따라서 옆에 부딪혀서 기, 기화에 대해서 날아가는 게 보이잖아요. 그걸 감안해서 넣어주는 거예요. 뒤에 분초는. 근데 반드시 뭐는 이거는 꼭 지키셔야 돼요. 내가 왠지 수분을 덜 날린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분초를 더 지나가게 하는 거고, 아, 나는 좀 많이 날린 것 같아 그러면 분초를 어떻게 해요? 앞으로 당겨야 되겠죠. 그죠? 네. 여러분들이 눈 그 많이 연습하다 보시면 그게 감으로 잡혀지거든요. 연습을 안 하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중불로 내가 녹였을 때와 약불로 녹였을 때 차이가 좀 있다. 그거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팔팔 끓여주세요. 요렇게 팔팔 끓인 거죠. 그죠? 그러면 꺼요, 불을. 불 끄고 채친 가루를 섞어준대요. 그럼 여기서 다시 어떻게 해요? 채쳐놓은 거 다시 또 어떻게 해요? 채쳐요. 그죠? 그래서 무엇으로? 나무주걱. 나무주걱을 이용해서 불을 끄고 골고루 호화시켜줍니다. 볶듯이, 밀가루 볶듯이요. 네, 볶아주는 거예요. 볶아주는데 내가 어느 일부분만 볶으면 그 일부분 그 상태만 계속 볶아지겠죠. 골고루라고 했어요. 뒤집으면서 어때요? 눌러주면서 옆면에 붙여주면서 골고루 얘가 호화를 시켜주셔야 돼요. 이 작업이 잘못되면요, 슈깍지가 가운데가 빌까요? 안 빌까요? 안 비어요. 네. 통으로 나오는 거예요. 호화가 제대로 안 되면. 그래서 반드시 호화를 시켜주셔야 돼요. 볶는데 어? 내가 이거 무자, 무한정 볶아도 되는 건가? 십 분, 이십 분 볶아도 되는 건가? 그게 아니에요. 얼마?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역시 불세기에 따라서 어떻게 했어요? 일 분을 볶을 건지 일 분 삼십 초를 볶을 건지, 그죠? 나눠지겠죠? 여기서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떤 불을 사용할 건지에 따라서 계속 이 볶는 온도서부터 시간까지가 결정이 돼요. 근데 이 시간은 넘지 않는다가 중요해요. 넘지 않는다. 넘으면 액상화돼요. 액상화가 되면 물이 되겠죠. 그러면 반죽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 시간이 지나면 액상화가 되기 시작해요. 어. 우리 설탕 녹았다가 재결정화되면서 이렇게 막 caramelizing, rising 뭐 이렇게 가잖아요. 다시 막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예요. 액상화가 돼요. 그러면 사용할 수가 없어요, 반죽을. 그래서 여기 한 호화가 다 된 다음에 여기 한 김 식힌 후 무슨 반죽을? 호화시킨 반죽을. 이 한 김이라는 건요, 그냥 꺼내서요 한 십 초 정도요 훑어주면 한 김이 날아가 버려요. 막 일 분, 이 분, 삼 분 이렇게 방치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꺼내서 한번 훑어주면은 그게 한 김 날아간 거예요. 더 이상 날리시면 안 돼요. 왜냐면 반죽 질기를 맞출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그 수분을 다 식혀버리면. 그래서 버터가 굳기 전에 계란이 어때요, 우리? 실온 계란이 아니라 냉장고에서 나온 계란, 차가운 계란을 쓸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자, 계란량이 한 개가 들어가면은 계란이 어떻겠어요? 금방 볶은 거니까 익겠죠. 하지만 계란량이 많이 들어오면 어때요? 온도가 확 떨어지니까 안 식겠죠. 네. 그래서 이 이, 삼 회 나누어 넣는데 일 회의 양이 계란 두 알을 남겨놓고 다 집어넣는 양이에요.
이해하셨어요? 계란 두 알을 남겨놓고 전체 다가 여기에 들어가요. 조금 우리가 알고 있던 방식하고 다르죠, 그죠? 한꺼번에 많은 양을 쏟아 넣는 거예요. 왜? 반죽을 식히기 위해서. 흰자가 먼저 반응을 하잖아요. 육십 도에, 그죠? 그래서 빠르게 히터로다가 네, 저어주시면 안 돼요. 느리게?
빠르게.
맞아요. 빠르게. 그리고 나서 반죽에 진 상태를 넣-, 보면서 내가 두 알을 다 넣을 건지 하나만 넣을 건지를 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히터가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반죽이 여기 끝에서 이렇게 쭉 떨어져서 이렇게 매달려 있는 상태. 윤기가 나면서 이렇게 살짝 매달려 있는 상태가 돼야 돼요. 이건 옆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은 옆으로 되어 있으면 안 되고요. 어떻게 할 때? 수직으로 세웠을 때. 그림이 이렇게 되어야 되겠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반죽이요. 이렇게. 이렇게. 매끈하고 윤기가 흐르는 반죽이 이렇게 달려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끝난 거예요. 여기서 막 주르르륵 흐른다. 그러면 묽은 반죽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형 깍지를 짤주머니에 넣고, 깍지를 안 넣고 우리가 그냥, 어, 짤주머니를 잘라서 쓰게 되면요, 짤주머니 모양이 원형이 안 나오고 옆으로 찔끔하게 나와요. 그래서 동그랗게 안 잡혀요. 타원형으로 잡혀요. 그러니까 반드시 원형 깍지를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틀 위 일 센티미터. 여러분들 이거 잘라고 하면은 바닥이 너무 돼요. 바닥이 너무 되고 하면은 얘 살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직경은 삼 센티미터가 나오는데 살밥이 없어. 살밥이. 어, 그래서 납작하게 나와요. 그래서 철판에서 높이 일 센티미터를 들고 거기서 짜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반죽의 양이 확보가 되면서 통통한 그런 슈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경 삼 센티미터가 되도록 짜주시는 거예요. 간격은 사 센티미터로 일정하게 좌우, 그죠? 사 센티미터로 일정하게 패닝을 해요. 패닝이 완료되면은 뭐를 합니까? 물. 그렇죠. 물 분무를 합니다.
네. 겉을 약간 단단하게 해서 안에 있는 수분에 의해서 동그라지게 이렇게 터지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겠죠. 그죠? 네. 그래서 물을 충분히 분무를 해주시면 돼요. 물 분무가 없을 때는 수돗물을 틀으셔서, 그죠? 좌우 흔들으셔서 윗부분까지 잠기도록 해주셔서 쭈르륵 딸커서, 예, 오븐에 넣고 구우시면 돼요. 그래서 굽기는 저희 교재에는 교재 굽기 온도 아랫불 확인해 주세요.
백구십 도 아랫불.
아랫불 백육십.
타요. 자, 우리 단과자 구워봤죠? 단과자 구워봤죠? 호, 단팥빵. 단팥빵 백사십, 백오십 나도 어때요? 어, 탈 때 있죠, 그죠? 오븐이 세면. 예, 그죠? 얇아요. 얇은 깍지, 얇은, 그죠? 슈예요. 그렇게 세게 놓으면 탈까요, 안 탈까요? 이십 분 이상을 구워야 되는데. 단팥빵이 십이 분에서 십사 분을 구워요. 네, 타요. 그래서 지금 아랫불이 다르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교재와 조금 더 가깝게 가고 싶다 그러면 어, 어디까지 놓을 수 있어요? 백육십 도. 음. 근데 저는 지금 여기는 백오십 도에 맞췄고 저기는 백사십 도에 맞췄어요. 저기가 십 도가 더 높기 때문에 그렇게 맞춰놨어요. 그래서 늘 하던 대로 저는 여러분들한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하게 이십에서 이십오 분을 구워야 돼요. 근데 슈는요, 도중에 문을 열고 팬을 돌릴까요? 안 돌릴까요?
안 보여요.
네, 안 돌립니다. 문을 여는 그 순간 주저앉아요. 주저앉아요. 그래서 팬 돌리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완전히 이게 윗색이 들 때까지, 안전한 색이 들 때까지 필요한 시간이 이십에서 이십이 분이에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색을 또 내야 되잖아. 그죠? 충분한 색이라고 했으니까. 오븐 사양에 따라서 다르단 말이에요. 제가 시험 볼 때는 슈로 봤는데 이십오 분까지 구웠어요. 그래서 이게 이십오 분이라고 일부러 적어놓은 거예요. 교재에는 없는 내용이에요. 이십 분이면 다 익어요. 근데 충분한 컬러를 내야 되잖아요. 오븐 사양에 따라서 다 다르잖아요. 이십 분이 넘어가면 색깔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만 확 내려서 확인한다? 아니요. 내 눈만 이렇게 다 내리는 그 순간 뭐 한다고 했어요? 주저앉아요. 이십 분 이상 구웠어도 안전하게 가야 돼요. 슈는. 그래서 반드시 벌컥벌컥 문을 여는 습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슈할 때는 유난히 조심하셔야 돼요. 절대 문을 열지 않는다예요. 파이널까지 굽기 할 때까지 궁금해도 이십 분이 넘을 때까지 참아주셔야 돼요. 알았죠?
집에 인덕션 안 돼요, 이거. 지금 여러분한테 제가 알려드린 건 인덕션 기준이 아니고 이불 기준이에요. 인덕션 쓰시는 분은 본인들이 찾아내셔야 돼요. 자, 소금 넣어주시고요. 네, 물 전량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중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한참을 기다리셔야 되죠. 그럼 뭘 하시면 돼요? 맞아요. 가루로 채쳐주시면 됩니다. 박력분을 쓰시는 분들은 수분을 조금 더 날려주셔야 돼요. 집에서. 박력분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되는데 수분을 조금 더 날려줘라. 중력분에 갖고 있는 수분과 박력분이 갖고 있는 수분 함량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혹시 집에서 중력분이 없어서 박력분을 쓰실 때는 조금만 더 습을 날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요, 휘젓지 않아요. 네. 그래서 스크랩, 스크랩 아니면 주걱을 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안 돼요. 넣으실 때 항상 버터가 모든 주걱에서 다 떨어져서 들어가 있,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될 수 있으면 지금 끓이고 있는 물이 출렁거리지 않게, 출렁거리지 않게 해주시면 돼요. 끓인다고 해서 절대 덩어리 버터를 넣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약 중불로 하니까 부딪혀서 기화해서 날아가는 게 없죠? 내가 세게 해버리면 어떻게 해요? 기화해서 액체에 날아가는 게 보이겠죠? 네, 그것 차이예요. 지금, 어, 최대한 실수를 줄이려면, 어, 그 기화해서 날아가는 걸 우리가 계산을 <laughs> 살짝 하시면, 어, 집에서도 항상 동일한 그런, 어, 제형을 완제품을 얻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갑돌이가 먼저 반응을 하죠. 이렇게 버터가 뭉쳐져 있으면요, 막 끓고 있어도 이 제형이 안 녹아요. 네. 그래서, 어, 큐브로 다 단단할 때 싸서 약간 제형을 벌려놔 주시는 게 좋아요. 아, 휘저는 게 아니에요.
버터가 덩어리져 있기 때문에 같이 반응을 못해요. 이제 버터가 거의 다 녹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끓어야지, 가운데까지 끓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기서 시점을 얼마만큼 잡느냐에 따라서 날리는 습도 달라요. 네. 그래서 대략 확실하게 알려면은 지금까지는 중불이잖아요. 센 불로 하니까 어때요? 가운데가 끓죠? 그럼 여기서부터가 일 분입니다. 일 분.
지금 오십구 분이에요.
날리실 때는요, 타지 않게, 벽면이 타지 않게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 끓는 시점을 확인하기 위해서 센 불로 잠깐 올려서 가운데 끓는 거 확인하고 중불로 내린 거예요, 바로.
시험장에서 이렇게 불 위에서 이렇게 해도 돼요? 지금 슈.
어, 네. 상관없습니다.
불에서 내려서 해야 되나?
그건 본인 스타일이에요. 예. 여기서 한다고 크게 문제될 거 없어요. 하시고요. 그래서 빠르게 섞어주시면 돼요. 아니야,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음.
네.
맞아?
응, 네.
아.
자, 보시면 이렇게 됐어요. 하나의 반죽이 됐죠? 자, 더 끄실 때는요, 이렇게 눌러주면서 호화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제껴주시고 다시 이렇게. 이제 불을 켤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아까 중불이라고 했죠. 중약불. 전 중불에서 일 분 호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을 돌려주는 일은 속도를 내기 위해서예요. 음. 골고루 하기도 하고 속도를 내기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요, 하나만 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지만 볼을 돌려주면 골고루 하게 되어 있죠. 네. 내가 손이 느린 부분까지 가게 되니까. 자, 그래서 장갑 끼시고요. 안전하게 보시면 이렇게 제꼈을 때 이런 느낌이 나죠. 여기 또르르 말리잖아요. 깔끔하죠? 바닥이 눌지 않게끔 해주시면서요. 주걱 갖다 이렇게 눌려주세요.
지금 일 분 됐을까요? 제가 시간을 확인을 못했어요. 모자랄까요? 아니야? No? 자, 보시면 여기서 이제 더 가게 되면요. 제가 오래 가게 되면 뭐가 된다 그랬어요?
액상.
맞아요. 액상이 돼요.
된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종료를 할 거예요. 내가 약불로 했으면 몇 초 더 한다고? 십오 초에서 어, 삼십 초 더 하시면 돼요. 중불이냐 약불이냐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지금 호화를 시켰으니까 여기서 끝낼게요. 바닥 누르면 안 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한 김 시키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섞어주면은 뭐예요? 한 김이 날아가겠죠? 날아간 거예요. 그죠? 같이 돌려주세요. 이거 속도전이에요. 이거 속도 안 내셔가지고 지난번에 어, 망치신 분 계세요. 보시면 딱 보시면 제형이 지금 수분량이 부족한 게 딱 보이죠? 부족하잖아 지금 수분량이. 네, 저는 전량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판단이 필요해요. 이거보다 묽으면은 전량이 다 안 들어가겠죠, 그죠? 그래서
주어진 양보다 덜한 양을 더 넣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거의 주어진 양만큼 넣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음. 이렇게 윤기가 돌고 이런 느낌. 출발. 이기 때문에 여러분 안전하게 담으실 수 있는데요. 대부분 흐르는 반죽들은 이걸 이렇게 돌려요. 이렇게 부어요. 그러면 안 흘러요. 그래서 이렇게. 얘는 반죽을 많이 안 담아요, 여러분. 예, 한두 주걱만 담으시면 돼요. 여러분이 짤 수 있는 만큼만. 자, 저 두 주걱 정도 담았습니다. 많이 담으시면요, 짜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적게 짜는 방향.
이렇게 해주시고 이쪽에 오셔서 한번 짜주시고 공기 있는 거 내보내주시고, 그죠? 좀 띄우셔야 되겠죠? 삼 센티미터 정도, 사 센티미터 정도. 여기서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그래서 높이 일 센티미터. 오른손은 짜주고 왼손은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직으로 높이 일 센티미터에 맞추셔서 이렇게. 자, 이렇게 짰죠. 그래야 양이 있어서 볼륨감 있게 나옵니다. 사 센티미터 띄우시고 다시. 오케이. 분무기가 없을 때는요, 이렇게 수돗물을 틀으셔서 환수 귀퉁이에 이렇게 충분하게 바르시면 됩니다. 침지법이에요. 그래서 좌우로 흔들으셔서 윗부분까지 물이 다 닿을 수 있도록 자, 좌우로 충분하게 해주신 다음에 버려주세요. 반죽이 좋을 때는요, 이렇게 물을 버려도 얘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물 분무기가 있을 때는 물을 분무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위로 사이즈 약간의 차이가 나기는 해요. 어, 몇 그램 더 짰느냐에 따라서. 네, 이런 정도 사이즈가 좋아요. 이런 건 다 큰 사이즈들이에요. 그리고 상당히 크죠, 그죠? 음. 사이즈가. 여기도 그 사이즈가 음. 어, 요 정도. 요 정도. 음. 여기도 크죠? 다들 큰 편이죠? 요 정도. 이렇게. 음. 네. 자, 막까지 잘 제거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잘 호화가 돼서 잘 부풀어져 있죠, 그죠? 네, 보시면. 음.
차양이 맛있지.
자, 여기는 이제 안 채웠어요. 자, 이렇게 나무 갖다가 나무 젓가락 갖다 여기까지 다 후벼서 크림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음, 음,
구멍을 내실 때.
음,
불 세기에 따라서 색깔도 다르고요. 껍질의 두께도 달라요.
음,
보시면 불이 센 팀은 껍질이 두껍고요. 불이 약한 팀은 껍질이 약해요. 약간의 보시면 여기 두껍잖아요. 두껍게 보이시죠? 여긴 좀 얇아 보이시죠? 불이 얼마나 노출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도 다 달라요. 센 불이냐 약불이냐. 네, 어쨌든 지금은 현재는 호화가 잘 돼서 어, 양배추처럼 또릿또릿하게 전체적으로, 그죠? 다 올라왔다는 거. 시험장에 가면 이렇게 못 뽑아내요. 이렇게만 뽑아낼 수 있고 사이즈만 맞으면 합격이에요. 어, 크기가 작던 크던 간에 어, 시험장에서 요구하는 두 판 반만 제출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에 이중으로 빼곡하게 올라갈 거예요. 어, 일, 일 단 깔고 이 단이 올라가요. 어, 수북해요. 왜? 사이즈가 작으니까 당연히 어때요? 양이 많겠죠. 두 판 반이니까. 그래서 요런 크기의 아이들이 두 줄 정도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 크기의 아이들. 음, 이렇게.